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복된 하루, 오늘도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사기 오 장 일 절로부터 삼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 아, 이스라엘과 또 사도 바울의 성지순례 다 돌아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의 성지순례 중에 터키 지역의 첫 번째 여정이 갑바도기아라고 하는 곳이었고요. 괴레메라고 불리우는 산골짜기에 들어가서 산에 굴을 뚫어서 만들어 놓은 육 층 규모의 주거지도 살펴보았고요. 또 데린구유라고 하는 지하도시에도 들어가 봤습니다. 겨우 한 사람이 들어갈 만큼 저같이 몸이 조금, 아, 체격이 있는 사람은 이 좁은 통로를 들어가기에 벽에 걸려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정도의 그 험난한 그 통로를 통해 수만 명이 거주했다고 하네요. 신앙을 찾아서 박해를 피해서 그렇게 엄청난 규모의 지하도시도 보면서 한 삼십 미터쯤 내려갔는데 더 이상은 어렵겠다고 안내자가 막 만류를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까지 내려오는 길이라 그래도 수월했는데 지금부터는 더 내려갔다간 올라가려면 더 큰 수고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올라오는 길이 좁고 더 힘이 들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지하에 있는 교회와 그들의 생활터와 세례받는 예배 장소, 또 시체를 매장했던 그런 이, 두었던 그런 자리까지 다 돌아보고 나서 우리는 말없이 기도하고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선진들이 수고하고 신앙의 승리를 말씀으로 나눈 뒤에 조용히 찬송을 불렀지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그런데 한결같이 목사님들, 장로님들, 또 부인들 눈물을 흘리면서 감격으로 기도하고 찬양했던, 그리고 또 고백했던 것이 우리가 목회하면서 아무리 힘들다고 한들 이들의 삶의 모습보다 힘들까, 이런 생각으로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뉘우치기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사사기 오 장은 사 장에서 드보라와 바락 이런 사람들이 진행했던 그러한 이 싸움의 승리를 신앙 고백적으로 노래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라고 하는 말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승리의 노래를 지금 부르고 있는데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오늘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첫 번째 말씀만 드리고 말씀을 정리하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가 뭘까요? 사 장 십사 절에서 오늘 오 장의 노래 속에 왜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었는가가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썼네요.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이 사실은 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이유 가운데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들보다 앞서 나가시면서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드보라의 입장에서 어제 아침에 묵상했잖아요. 자, 전쟁에 나가자. 열두 지파여 나오라 라고 말했는데 열 지파는 딴짓하고 있고 여자가 사사가 됐다는 불만과 뭐 이런 여러 이유 때문에 두 지파만 전쟁에 나와서 싸운 그런 모습이 있었지요. 아니, 천 명의 병력을 기대했는데 오십 명만 나왔다고 하십시다. 지휘관의 입장에서 머뭇거리고 두려워하고 이게 될까 뭐 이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머뭇거리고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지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면서 도울 거야. 너보다 앞서 나가면서 내가 전쟁할 테니까 너는 뒤따르라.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데 우리는 눈앞에 있는 것을 보면서 주저 주저 할 때도 낙심 낙심 할 때도 우리가 그럴 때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한다고 생각할 때는 모든 일이 어렵고 두렵긴 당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보다 앞서가시면서 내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실 거야. 그 확신 속에 있다면 지혜와 담대함도 생기고 하나님의 승리를 볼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드보라와 바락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그들이 자기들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오늘 드보라와 바락이라고 하는 이 팀이 승리의 노래를 부른다고 하는 것이 뭐 다른 사람들보다 환경적인 여건이 우위에 있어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어제도 말씀드리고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사 드보라는 여성이라는 사실 때문에 얼마나 많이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걸 감사합니다. 랍비들이 그따위 기도를 할 만큼 남녀의 차별이 심각했던 시대에 드보라는 부르심에 응답하여 충성하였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제도적인 어려움, 환경적인 거, 그런 거 남들보다 우월했기 때문에 싸워서 승리할 수 있었다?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신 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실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나같이 부족한 것을, 별 볼 일 없는 것을 어찌 부르셔서, 좀 더 훌륭한 사람 많은데, 좀 더 낫고 좀 더 많이 갖고 좀 더 많이 배운 사람 많은데 어째 나 같은 인생을. 아니요. 드보라의 승리는 환경적인 승리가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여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것도 다른 사람 보기 안 좋은 거였지만 그 당시의 환경, 야빈, 시스라라고 하는 그러한 막강한 철기 문화를 배경을 가진 장수들을 철병거 구백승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그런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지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왕과 왕자 외에는 칼을 가진 사람이 없었다고 말할 정도로 아주 열악한 조건을 갖고 있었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들은 확신한 것, 하나님이 내 앞에 앞장서 가십니다 라고 하는 이 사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큰일 났네, 나는 정말 어려운데 힘든데 아픈데 괴로운데, 이거 말고 오늘도 하나님 나보다 한 발짝 앞서가시면서 내 길을 예비하시고 장애물을 열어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며 내 손잡아 끌고 가시는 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백과 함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보라와 바락의 승리의 노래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있게 해 주옵시고, 주님, 하나님이 나보다 앞서가시면서 내 길을 인도하신다. 이 사실을 지금까지도 믿었지만 앞으로도 확신하고 달려나가는 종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가 원하는
고맙습니다. 복된 하루 되십시오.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